오늘은 비트코인에스브이의 현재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격은 사만 팔백오십 원이고 전일 대비 팔백이십 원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루 고가는 사만 이천구백칠십 원, 저가는 삼만 구천오백오십 원으로 기록됐고요. 거래량은 약 이백십만 개, 거래대금은 약 팔백억 원 수준입니다. 이 정도 거래량은 최근 한 달 평균 대비 뚜렷하게 높은 편이어서 단기적으로 매수세가 살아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최근 며칠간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며 양봉이 나타나고 있고 팔월 초 하락 구간을 지나면서 반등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과거 흐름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오월 초 급격한 상승과 하락이 있었습니다. 당시 단기간에 고점을 찍은 뒤 매도세가 강하게 나오면서 가격이 큰 폭으로 떨어졌죠. 이후 유월부터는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이어가다가 칠월 중순부터 삼만 원 후반대에서 바닥권을 다지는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이 구간에서 거래량은 다소 줄었지만 가격이 더 이상 크게 밀리지 않는 모습이었고 이게 이번 반등의 기반이 된 셈입니다. 팔월 들어 거래량이 다시 터지면서 반등이 시작됐고 현재는 사만 원 초반에서 저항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대는 과거 여러 번 지지와 저항이 맞물렸던 구간이기 때문에 돌파 여부가 중요하죠. 만약 거래량이 수반된 돌파가 나온다면 사만 오천 원 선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고 그 위로는 오만 원대 초반이 다음 주 저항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삼만 구천 원 선이 무너진다면 다시 하락 압력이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에스브이 관련 이슈를 보면 크게 기술 업그레이드와 법적 분쟁이라는 두 가지 키워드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기술적인 측면에서 비트코인에스브이 어소시에이션은 Teranode라는 대규모 확장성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Teranode는 microservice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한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로 실험 환경에서 초당 수백만 건의 트랜잭션을 처리하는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원래 설계 철학에 맞춰 초대 용량 블록과 낮은 수수료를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죠. Mainnet 적용은 올해 후반기로 예정돼 있고 적용 이후엔 금융, 물류, 정부 데이터 관리 등 초고속 대규모 트랜잭션이 필요한 분야에 본격적으로 진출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됩니다. 여기에 Chainspect라는 실시간 네트워크 성능 대시보드도 공개했는데요. 티피에스, 지연시간, 블록 크기 같은 주요 지표를 실시간으로 보여주어 투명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업과 개발자들이 비트코인에스브이 네트워크의 실제 성능을 신뢰할 수 있게 만드는 중요한 장치죠. 반면 법적 측면에서는 조금 부정적인 뉴스도 있습니다. 과거 일부 대형 거래소들이 비트코인 에스브이를 상장 폐지하면서 발생한 투자자 피해 집단 소송이 영국에서 진행됐는데 올해 상반기 항소심에서도 대부분의 청구가 기각됐습니다. 법원은 투자자들이 손실을 완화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고 보고 손해배상 청구를 인정하지 않았죠. 현재는 대법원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만약 이 결과가 투자자에게 불리하게 확정된다면 단기적인 시장 심리에 부정적 영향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시장 분위기를 보면 단기 트레이더들은 기술적 반등 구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살아난 상태에서 단기 저항 돌파 가능성이 열렸기 때문에 기술적 매매세가 유입될 여지가 크죠.
반면 장기 투자자들은 Teranode 업그레이드와 대시보드 공개 같은 기술 발전에 더 많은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지향하는 초대형 블록과 초저수수료 구조는 블록체인을 실제 비즈니스와 공공서비스에 접목시키는 데 큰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정부와 기업이 요구하는 수준의 처리량을 on-chain에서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은 다른 메이저 블록체인 프로젝트들과 차별화되는 부분입니다. 전망을 종합해보면 단기적으로는 사만 원 초반 지지 여부와 사만 오천 원 돌파 여부가 핵심입니다. 이를 뚫고 올라가면 심리적으로 오만 원대 회복 기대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Teranode 적용과 실사용 사례 확산이 가격 안정성과 성장의 핵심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법적 리스크와 전체 암호화폐 시장 변동성은 여전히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면 비트코인 에스브이도 독립적인 강세를 보이기 어렵다는 점은 염두에 둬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기술 업그레이드와 네트워크 투명성 강화는 긍정적인 신호지만 법적 불확실성과 시장 환경은 여전히 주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투자 판단 시엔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고려하는 것이 중요하죠. 오늘 비트코인 에스브이에 대한 시황과 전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건 그냥 한번 듣고 지나칠 내용이 아닙니다. 이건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방식과 수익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잠깐만 집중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보시면 왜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지 바로 이해하실 겁니다. 먼저 왼쪽에 보이시죠? 실제로 저에게 들어온 문자들입니다. 유튜브 보고 연락드립니다. 무료 정보 받을 수 있나요? 참여합니다. 이런 문의가 하루에도 수십 통씩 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연락을 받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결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결과가 없다면 이런 문의가 올 리가 없죠. 이미 수많은 분들이 제 정보와 전략으로 수익을 경험하고 계십니다. 이제 오른쪽을 보세요. 여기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강조된 글씨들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오 일 이내 양봉이 나올 수 있는 코인 타점 제공. 여기서 잠깐 양봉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쉽게 말해서 차트에서 가격이 올라가는 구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는 건 그냥 오를지도 모르는 코인이 아닙니다. 철저한 분석을 통해 오 일 안에 양봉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은 코인과 그 진입 타이밍, 즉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 혼자서 코인 하시는 분들은 이런 타점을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잘못 들어가면 단기 변동성에 휘말려서 손실이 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저는 시장 흐름, 거래량, 매물대, 뉴스까지 전부 분석해서 기계적으로 찍어드리는 게 아니라 실전 매매 감각과 데이터를 결합해서 타점을 드립니다. 그래서 성공 확률이 높은 겁니다. 두 번째, 이십사 시간 실시간 완벽 대응. 이 부분은 솔직히 말해서 저를 따라올 수 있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코인 시장은 주식과 달리 이십사 시간 열려있죠. 주말, 공휴일, 심지어 새벽에도 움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혼자 매매하다가 갑자기 가격이 확 떨어지면 어떡하시겠어요? 당황해서 손절하거나 그냥 방치하다가 손실이 커지게 됩니다. 반대로 가격이 오르는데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날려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있으면 다릅니다. 변동이 생기는 순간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지금 일부 매도하세요. 여기서 추가 매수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알려드리니까 불필요한 손실 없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유료엑스 백 퍼센트 무료. 정말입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는 정보, 타점, 대응 전략 전부 처음부터 끝까지 무료입니다. 왜 그렇게 하냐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결과로 증명하는 걸 좋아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제 정보를 받아서 그대로 따라해보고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면 그게 곧 저희 신뢰와 브랜드가 됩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도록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참여하느냐? 여기 보이시죠? 문자로 신호 전송. 이게 전부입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 창을 열고 신호 두 글자를 입력한 뒤 바로 아래 번호로 보내시면 됩니다. 그 순간 제 시스템에 등록이 되고 바로 오늘부터 제가 보내드리는 급등 가능 종목과 타점, 실시간 대응 메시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더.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는데 그렇게 하면 이미 늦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드리는 정보와 타점은 시간과 함께 가치가 떨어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타점은 내일이 되면 이미 진입 타이밍을 놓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생각할 시간이 길면 길수록 손해입니다. 여러분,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떤 분은 저한테 신호 문자 한번 보내고 첫 주에 받은 코인 타점으로 십팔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손실 계좌였는데 삼 주 동안 받은 타점과 실시간 대응만 따라해서 원금을 회복했습니다. 심지어 직장인이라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보던 분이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기록한 사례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시스템의 힘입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건 저는 하루 이틀 하고 마는 이벤트를 하지 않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내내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대응합니다. 주말이든 새벽이든 변동이 있으면 바로 연락드리는 시스템이 이미 구축돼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고 그 움직임을 바로 캐치해서 알려드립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 한해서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됩니다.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더 구체적인 차트 분석과 자료, 영상까지 보내드립니다. 두 개 다 등록해 주시면 정보의 빈틈이 전혀 없습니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오 일 이내 양봉 가능 코인 타점 제공, 이십사 시간 실시간 완벽 대응, 백 퍼센트 무료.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이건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주어진 기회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의 손에 들어갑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건 우연일 수 있지만 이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내일이 되면 오늘의 타점은 사라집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순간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게 될 겁니다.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나타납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